누가복음 제십이 장 오늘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집도 만들지 않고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 또 어제 말씀 이어서 어, 염려에 대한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왜 염려하지 않아야 되느냐? 어제 말씀에서는 더 귀한 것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먹을 것을 구하지만 먹는 것보다 더 귀한 것, 목숨을 주셨다. 의복을 구하지만 의복보다 더 귀한 것, 몸을 우리에게 주셨다. 더 나아가서 예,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을 주셨습니다. 생명보다 더 귀한 것, 영생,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자기 아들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으니까 세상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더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더 귀하고 더 큰 것 주셨으니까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주시고도 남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이십사 절에서 예, 까마귀도 하나님이 기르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고 우리 양이기 때문에 우리를 길러주시니까 양이 걱정 없는 것처럼 우리도 염려하지 않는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염려하는 것으로 인해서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는, 염려하는 그 자체로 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염려 해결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이어지는 말씀에서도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네, 어제 말씀도 까마귀를 생각하라. 여러분, 어, 이 말씀이 아주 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생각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어, 따라합시다. 염려하지 말고 생각하자. 예, 염려는 내 안에서 염려하는 거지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하나님이 과거에 어떻게 일하셨는지, 또는 하나님이 지금 이 역사를 어떻게 주관하시는지, 하늘과 땅과 만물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생각하여 보라. 여러분, 형통할 때는 뭐 하라 그랬죠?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생각하라. 따라합시다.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곤고할 때는 염려하라. 염려하라가 아니라 예, 생각하라. 예, 곤고할 때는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예, 염려가 있을 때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라 그랬어요. 생각하라. 예, 하나님을 생각하고 참으면, 그렇죠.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 생각하고 참으면, 예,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은혜도 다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많은 분들이 염려하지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다 염려하지만 성도들은 생각하라라고, 생각하라. 너희가 어떤 존재인지 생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인 것을 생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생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거기에 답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자. 백합화를 보세요. 예. 백합화를 보게 되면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고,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예. 꽃을 얼마나 예뻐요. 우리 교회 앞에 올 때도 보면은, 예, 그 꽃이 봄이 되니까 이렇게 다 만발하니까 얼마나 예뻐요. 예. 백합화가 활짝 핀 그 모습 보게 되면 얼마나 예뻐요. 예. 꽃들 하나하나가 형형색색을 다 뜨잖아요. 누가 그것을 입혀준 게 아니란 말이죠. 네. 바다에도 들어가 보게 되면은 바다의 물고기들이 얼마나 어, 형형색색의 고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많은 고기들, 많은 종류의 색깔들, 화려한 색깔들이 있고, 어, 사람이 만든 솔로몬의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작품은 최고의 작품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백합화도 자연도 하나님이 최고의 작품 만들어 주시는데, 하물며 사람인 너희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더 큰, 예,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자, 말씀 여러분 이십팔 절 볼까요? 이십팔 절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예, 들에 있는 풀들도 백일홍 그러잖아요. 꽃도 아무리 예쁘고 그래봐야 아, 백일이면 다 진단 말이죠. 예, 그런 예, 식물들까지도 이렇게 우리 주님이 정성을 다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정말 최고의 이러한 이 어, 모습을 옷을 입혀주시는데 하물며 더더욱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예, 다 채워주시고 입혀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나오는 말씀을 또 보게 되면 예, 삼십 절 볼까요? 삼십 절 다 같이 삼십 절 시작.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 이런 것들, 무엇을 먹을지 입을지 또 마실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신다, 모르신다? 예, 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어떻게 아셔요? 예? 하나님이 눈을 지으셨으니까 다 아시고, 하늘에서 우리를 보시니까 다 아시고, 우리의 안고 일어섬을 아신다 그랬고 머리털도 세심하 된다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잘 아셔요. 예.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아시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여러분, 여기 중요한 단어가 아버지라고 나와 있단 말이에요. 아버지. 따라합시다. 아버지. 왜 아버지라 그랬을까요? 아버지는 자식을 다 알아요. 아버지는 자식들이 아무리 이렇게 예, 벗어날라 그래도 다 아버지 손에 있는 거죠. 예. 아버지는 다 안단 말이에요. 아이의, 아이들의 지금 뭐 필요한 것이 뭔지, 예, 학교에 가면 뭐가 필요하고 어떤 것이 들어가고 아버지가 다 알죠. 대학 갈 때 되면은 등록금 들어가고 다 안단 말이에요. 아버지. 예. 우리 아버지가 아시는 것처럼 하늘 아버지가 다 아시니까 염려하지 말라. 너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지를 하나님이 아시니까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그래서 주시는 결론의 말씀이 오늘 뭐냐 하면은, 자, 결론의 말씀은 다 같이 이십구 절 먼저 볼까요? 이십구 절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예. 구하지 말라. 예. 근심하지도 말라. 예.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성경에는 구하라 그랬는데 다른 말씀에는 그렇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는 구하지 말며, 이것은 뭐 기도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니에요. 예, 아무것도 우리가 찾지 말라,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가치에 매여 가지고 이것만을 추구하는, 예, 이것만을 물질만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말라, 그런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세상 것을 추구하지 말고 거기에 따라가지 말고, 예, 중요한 것이 뭐냐? 삼십일 절 다 같이 봅니다. 삼십일 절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찮은 것, 세상 것이 아니라 더 귀한 것, 더 큰 것을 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그렇게 말씀했고 누가복음에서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나라가 더 클까요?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더 클까요? 아니면 이런 것들이 더 클까요? 예. 하나님 나라가 더 큰 줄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 땅의 것들을 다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큰 것을 구하기 바랍니다. 네. 예. 큰 것을 구하는 사람은요, 작은 것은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교에 루이스라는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늘을 겨냥하라. 그러면 땅을 덤으로 주실 것이다. 하지만 땅을 겨냥하라. 그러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겨냥하고 하늘 나라를 구하면은 하나님은 땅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덤으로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할 때마다 주시고, 예, 넘치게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오늘 뭐 먹을까 마실까 그것만 찾는 사람하고 대기업에 다 임직원이 돼가지고, 예, 회사를 위해서 일하면은요, 회사에서 더 많이 나와요. 더 많이. 예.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삼성물산 전무하시던 분이 저희 교회에 오셨어요. 제가 나오기 전에 또 부사, 부사장이 됐어요. 부사장이 되고 하는데, 어휴, 이분이 어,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보니까 그래요. 어, 목사님 내년에 또 퇴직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삼성물산에서 퇴직하니까 퇴직해도 어, 일 년 동안 월급이 그냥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삼성물산에 어, 부사장 되고 하니까는 뭐 전무만 되고 임직원만 돼도 다 어, 차도 다 나오지요. 회사에 가면은 다 사무실 나오지요. 비서들 다 나오지요. 어, 거기다가 퇴직해도요, 어, 한 달, 아, 일 년 가까이는 그냥 또 다 월급이 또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회사를 위해서 일하니까.
회사의 기업을 위해서도 일하니까 회사에서 모든 생활을 다 책임지는, 뭐 먹을까 마실까 이런 걱정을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왜? 큰 회사에 내가 임직원이니까 알아서 다 챙겨주는 것이죠. 예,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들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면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 이 땅의 모든 것들은 다 덤으로 얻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 오기 전에 한 일 년 반을 쉬었어요. 예, 여러분 한 달만 쉬어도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일 년 반을 쉬었으니까 예, 한 몇 달은 퇴직금을 가지고 살았어요. 예, 구 년 있었으니까 퇴직금 좀 있어서 먹고 살았는데 한 네다섯 달 지나가니까요, 언제 생활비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마실까? 어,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다 길을 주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 다 먹여 살려주시는 거예요. 차도 없었는데 누가 집사님 한 분이, 아유 목사님 차도 없으시니까 차 쓰시라고 어, 아주 또 좋은 차를 또 하나 새 걸로 다 풀옵션을 해가지고 차를 딱 사주시는 거예요. 예. 교회도 없는 사람한테 차를 다 사주시지. 또 우리 김삼환 목사님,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이 어, 사무실 하나 줄 테니까 나와서 여기서 일해라 그러면서 C채널 방송국에 제 사무실 하나 딱 주시는 거예요. 사무실 주고, 예, 생활비로 이백만 원 줄 테니까 이백만 원 생활하고, 그 다음 나머지는 박 목사가 나가서 벌어서 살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국에 있는 우리 명목회 목사님들 교회 우리 모였을 때 다 저를 소개하고 많이 모셔가지고 집회를 하라고. 그래서 주일마다 제가 갈 데가 있는 거예요. 교회 가면은 가서 축도도 하고 가서 또 설교하고 헌신 예배하고. 예, 그러니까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어, 살아갈 수 있는 생활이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우리 교회 오기 전까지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예. 넘치게 다 채워주시고 걱정 없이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하늘을 겨냥하라. 그리하면 땅을 덤으로 주실 것이다. 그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라. 그러면 이 땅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또 마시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 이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말씀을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우리가 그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하나님이 삼십이 절에 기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예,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예, 우리의 물질을요 하늘에 쌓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물질이 이 하늘 창고에 쌓여지는 보물이 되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도둑도 없고 또 좀 먹는 일도 없다. 예. 여러분, 우리의 물질을 나를 위해서만 쓰고 이 땅에서 필요한 것만 해서 살아간다고 하면 이 땅에다가 싸는 거 다, 땅에 있는 것은 다 이렇게 낡아지고 또, 또 빼앗기기도 하고 또 좀 더 먹고 그런 것이지만은 우리가 하늘 창고에 쌓는 보화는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예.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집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살아가는데 우리의 물질 생활을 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나만을 위해 살지 말고 우리가 하늘 창고에 쌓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물질을 사용하고 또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물질을 사용하고, 이번 주일에 우리가 구호헌금, 구제헌금을 하는데 네팔의 소식을 들어보니까 참 안타까운 게 많아요. 예. 만 명 이상이 돌아가셔서 죽었어요. 사망자. 그리고 어, 또 이만 명 가까이 또 부상자도 나오고. 그 중에 보니까요, 교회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 네팔이 왕정국가에서 조금 자유로워지면서 교회가 많이 들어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교회가 많이 성장을 하는 가운데 선교사님들이 또 이렇게 교회를 많이 짓기도 했는데, 예배 토요일 날 그분들이 예배 드렸는가 봐요. 토요일 날 예배 드리는데 예배 중에 교회가 무너진 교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배 중에 돌아가신 분들이 이십 명, 삼십 명, 백 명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시에 성전에서 예배 드리다가 돌아가시고 교회가 무너지고, 그래서 국가적으로도 모든 기반시설이 무너지고 이렇게 모든 것이 지금 일어나고 회복돼야 되는 그런 시기인데, 또 우리의 또 정성을 모아서 또 이 선교사님들에게 보내드리면 귀한 또 힘이 되고 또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물질을 하늘 창고에 쌓을 수 있으면, 하늘을 겨냥하고 하나님 위해 쓸 수 있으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 일해 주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 일해 주시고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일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그의 나라를 구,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의 나라를 구하라. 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사람이지만 이 땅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사람인 것을 기억하고 하늘을 겨냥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선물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